수위가 올라가죠. 요하고 요하고 완전 하늘과 땅 차이. 뒤로 가면은 정상인데 이쪽 안으로 들어올수록 물이 이제 수위가 높아져요. 여기까지는 아직까지 정상. 이제 수위가 확 올라가 버리죠.
저기 어디쯤인 거예요? 확 물을.
저 끝쪽이에요, 끝쪽. 저 복도 지금 계단하고 저 엘베하고 그 사이.
네. 근데 왜 그건 그 근처에 301호, 302호는 괜찮고 얘만 이래요?
이게 배관은 하나를 쭉 깔아놓고 거기다가 배관을 옆으로 이렇게 꽂아놔요.
네. 네네네네.
옆으로 해서 이렇게 꽂든지 꽂아놓으면 그쪽 배관들은 떠가 있는 거.
예, 예, 예.
여는 상대적으로 배관이 여 뒤쪽으로 배관이 누워 있잖아요.
음,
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뒤쪽이니까 뒤로 누워 있다 보니까 이게 반복돼서 계속 쌓이는 거예요, 이쪽으로. 앞쪽은 내리면 이렇게 가버리니까 쑥 내려가 버리거나 이쪽 뒤로 오거나 배관이 처진 쪽으로 밀려버려요, 물이.
음, 음.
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면 요 계속 지금 안에가 배관을 이제 깨끗하게 청소를 한다 했는데 지금 이제 덩어리들은 없어요. 다 부유물 이거 갈아가는 거. 근데 이게 지금 완전 잠겨가 있잖아요. 이게 다 이 배관 자체가 전체적으로 다 누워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못 나가는 거예요.